마가복음 10장 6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내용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한 것에 해당합니다. 2절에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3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명하였느냐? 4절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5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그리고 이제 6절부터 12절까지 하나님이 세운 결혼 제도, 결혼과 이혼에 관한 하나님의 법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본래 의도와 사람들의 완악한 마음을 꼬집으시면서 결혼이 무엇인지 아주 간결하게 대답해 주시죠. 결혼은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는 것이다. 6절 7절이에요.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8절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부부는 함께 공동의 운명을 이루어 나가는 존재이며 상대방을 내 몸처럼 아끼고 돌보고 사랑의 신의를 끝까지 지켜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셨습니다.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묻습니다. 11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부부 중 한 명이 다른 한 명을 버리는 것은 간음이다 라는 결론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버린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남편이 아내를 버리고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가 뜻하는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하나님이 세운 결혼 제도에 있어 결혼의 성립 조건이 무엇인지 그 중요한 요소를 정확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7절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즉 더 이상 부모의 어린 자녀가 아닌 독립된 성인으로서 각자의 배우자를 맞이하는 것이 첫 번째 결혼의 성립 요건입니다. 두 번째 요건은 8절에 나옵니다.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아멘. 여기서 한 몸이라는 말의 의미는 두 사람이 하나의 몸처럼 연합되어 같은 부르심, 공동의 운명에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두 사람 다 과거의 성장 배경이 있겠지만 이제부턴 결혼을 통해 두 사람이 새로운 가정을 만들고 부부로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공동의 부르심과 공동의 운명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한 명인 것처럼 서로를 의지하고 서로 도우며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는 관계가 결혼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것을 끝내 거부하고 이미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짝지어 주신 관계를 누군가 일방적으로 깨뜨려서 그 신성한 결혼의 계약, 하나님으로부터 온 결혼이라는 법을 파괴한다면, 그 사람이 바로 상대 배우자를 버린 것이죠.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셨습니다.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라는 말은 사람의 뜻과 욕망대로 깨트릴 수 없는 신성한 언약의 관계이다. 그렇다면 하나님만이 나누실 수 있다는 말도 됩니다. 예수님의 설명에 의하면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이혼을 허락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런데도 단 한 가지의 경우에는 이혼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이 마태복음 19장에도 나옵니다. 19장 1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아멘. 아내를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된다. 단 하나의 예외 경우가 있는데 아내가 다른 남자와 간음한 경우이다.
결혼한 남자와 여자가 결혼 밖에 있는 외부인과 음행을 저지르는 것은 간음이며 신성한 결혼을 더럽히는 죄입니다. 불법입니다. 여기에서 아내의 불륜을 강조했기 때문에 남자는 다른 여자와 동침해도 좋다, 남자는 많은 여자를, 많은 아내를 거느려도 좋다고 해석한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성경의 문맥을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10장 11절은 분명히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거룩한 연합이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결속인데 만일 상대를 버리고 다른 대상을 찾아 다른 사람과 연합했다면 이미 결혼했던 여자에게는 간음을 행한 것이다. 즉 그 결혼은 이중이 될 수 없다. 한 사람이 죽었거나 한 사람이 불륜을 행한 경우가 아니라면 절대로 나눌 수 없는 관계이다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의 사회 문화의 특징상 여성이 주체적으로 이혼을 결정하지 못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여성에게는 사회활동이나 경제활동이 매우 제한된 사회였고 남편에게 버려진 여성은 사회적으로 심각한 취약층이 된다는 것도 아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사회는 여성의 사회적 지위와 경제력이 오늘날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가까운 100년 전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남편이 악의적으로 아내를 버린다면 여성은 경제적인 독립도 어려웠으며 사회적으로도 심각한 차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에게 버림받는다라는 말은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나 100년 전 한국이나 많은 여성은 남편의 불륜과 학대를 참으며 견뎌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생존의 위협을 받으니까요. 그 사회의 상을 이용하여 열등감 많고 못난 남자들은 여자들을 악용하죠. 여성을 함부로 대했습니다. 예수님이 너의 아내가 음행을 저지르지 않은 이상 그 아내를 버리지 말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단 하나의 경우 여성이 남편을 버리는 최악의 상황이 아니라면 그 아내를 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 없는 여자를 버려서 생존을 위협하지 말아라. 그리고 결혼은 신성한 거룩한 언약이다. 하나님 앞에서 두 사람이 신성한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그것을 깨뜨리는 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질서를 멸시하는 것이다. 불법을 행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남편이 아내를 버린다는 의미는 남편의 간음으로 인하여 결혼의 정조와 신의를 저버리고 아내를 사지로 몰아넣는 행위였습니다. 정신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물리적으로든 결혼의 맹세를 깨뜨리는 불법을 행하여 결혼 관계를 망치는 것만 아니라 그 가정을 파괴하는 것만 아니라 실제로 생존의 위협을 받도록 그 여자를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당시에서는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위기에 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실 때 이것은 남성의 매우 극단적인 이기심 때문에, 그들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일어나는 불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5절에서 너희 마음이 완악하여 라고 설명하셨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버린다는 것 자체가 이미 간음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본처를 버리고 다른 아내를 맞이하면 본처에게 간음을 행한 것이다. 이런 경우 본처는 학대와 남용을 당한 것입니다. 그 여성의 삶에 하나님이 주신 천부적인 권리를 침해한 것입니다. 결혼한 남편이 자기 몸과 같은 아내를 학대하고 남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상대방이 불륜을 저지른 경우를 제외하고 누구든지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된다 하셨습니다. 또한 아내도 그 남편이 불륜을 저지르는 최악의 상황이 아니라면 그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 시집갈 수 없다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결혼한 남자가 아내를 버림으로 인하여 가정이 파괴되고 어린 자녀들에게 쓰디쓴 상처를 입히는 것을 매우 심각하게 싫어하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남자들은 아무 잘못이 없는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다시 결혼하는 사례가 늘어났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그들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부당하게 버려진 여성들을 위하여 이 여자에게는 이혼당할 어떤 잘못도 없었다라는 증서를 써줘야 한다는 차악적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이혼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마음이 완악하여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자기 욕망대로 아내를 버리고야 말겠다면 적어도 이 여자에게는 불의한 것이 없었다. 이 여성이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는데 남자가 자기 욕망 때문에 이 여자를 버린 것이다 라는 의미로서 이 여자는 부당하게 버림받았을 뿐 결백합니다. 죄가 없습니다. 라는 증서를 써주게 한 것입니다. 참으로 얼마나 끔찍한 이기심인지요. 예수님은 자기를 시험하고자 질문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을 포함하여 예수님 앞에 서 있는 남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모세는 이혼 증서라는 차선책을 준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아내가 간음죄를 짓지 아니한 이상 절대로 아내를 버리지 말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여기에 순종하지 못하는 남자들은 불신자이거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물론 아내도 같은 이유로 남편을 버린다는 것이 같은 내용으로 적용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이 말에 동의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 오실 때가 되어서 불법이 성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결혼과 이혼에 대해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정이 파괴되는 가장 큰 불행은 결혼의 정조를 함부로 버린 유책배우자 한 사람의 간음죄로 인하여 시작됩니다. 간음죄를 하나님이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중에 이 간음죄가 들어갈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다 하여도 이와 같은 죄를 지속적으로 저지른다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는 내용이 신약 성경에 여러 차례 나옵니다. 간음죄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하는 첫 번째 죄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가정이 순기능적으로 흘러가지 않는 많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결혼의 파국을 가져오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은 배우자의 간음입니다. 결혼의 파국뿐만 아니라 가정 파괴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그런데 이혼이 가능한 딱 한 가지의 경우는 배우자가 음행을 저질렀을 때입니다. 즉 부부 중 한 사람이 결혼의 성스러운 계약을 깨뜨리는 행위, 즉 음행으로 인하여 합법적이고 거룩한 결혼 계약이 무효화되었을 때를 제외하고는 너희 아내를 버리지 말아라입니다. 이혼에 있어서 예수님 당시 고대 사회는 사회적 약자인 여성에게 훨씬 더 불리했지만, 그래서 아내를 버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중요한 원칙은 남녀 모두 해당합니다. 마가복음 10장 11절과 12절에서 남편이 아내를 버리거나 아내가 남편을 버리는 경우 둘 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간음을 행한 것입니다. 그것이 불법이고 죄입니다. 하나님의 법에는 원래 이혼이 없지만 만약 너의 아내가 간음죄를 행한 경우, 음행을 행한 경우 딱 이 한 경우만 이혼할 수 있다고 예수님은 마태복음 19장에서 언급하셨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법이고 이혼은 사람의 완악하고 이기적인 욕망 때문에 일어나는 불법이며 죄이며 비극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입니다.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사람의 합리성이나 논리를 뛰어넘어 기록된 성서의 말씀과 성령이 지시하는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개인적인 견해나 주장에 의해 선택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법에 반드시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순종하라 하시고 친히 고난을 통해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말에 순종해라. 내 계명을 지킬 것이요. 아멘. 마태복음 7장에서 예수님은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열매는 예수님께 순종할 때 우리의 삶과 인격에 형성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우리가 모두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이 예배당에 다니지만 열매 맺는 삶에 대해 고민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은사가 성령의 열매인 줄 착각하거나 심지어 성령을 멸시하거나 성화의 여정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트렌드를 따라가면서 마지막 때의 환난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이미 마지막 때는 우리 코앞에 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열매 맺는 좋은 나무는 예수님의 계명대로 순종하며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본받아 삽니다. 열매 맺는 좋은 나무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깊이 연결된 가지입니다. 깊이 튼튼하게 나무에 연결된 가지라는 말은 예수님과 깊이 친밀하게 교제하는 개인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지 않다는 말은 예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은 많을지라도 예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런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결혼과 이혼에 관한 말씀을 오늘 시대에 적용하려면 우리는 높은 차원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은 열처녀의 비유에도 나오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기름병을 준비한 처녀들입니다. 이 친밀함의 기름 부음은 순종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기름 부음입니다. 남이 대신 채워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여 예수님이 그 인격에 부어주시는 친밀함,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열매들, 이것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순종을 우습게 하는 사람, 순종하는 것에 관심이 없는 사람, 중간지대에 적당히 있는 사람들은 환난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모든 명령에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모든 상황을 이기십시오. 예수께서 곧 다시 오셔서 여러분의 믿음과 순종에 상을 주실 것입니다.